네, 이번엔 정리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제일 기본 형식의 양치성이라는 제목인데요. 지금 제일 기본 형식은 최소한 영보다 같거나 크고, 만약에 i가 영이라고 한다면 그것과의 필요 충분 조건은 du와 dv가 둘 다 영이 돼야 된다라는 게 필요 충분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제일 기본 계수들을 이지 마이너스 에프제곱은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 네, 그리고 이렇게 표현된 건 이거랑 같다라는 게 또 있네요. 요거 유도해 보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럼 증명 일 번을 먼저 해보면, 자, i는 정의에 따라 제일 기본 계수는 정의에 따라 이 d 전미분의 예, 제곱이죠. 네, 얘는 이제 당연히 영보다 같거나 클 수밖에 없고요. 이제 만약 i가 영이라고 한다면 이 말은 이 말은 요 안에 있는 이 친구가 영 벡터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d 요게 du와 dv가 지금 영 벡터인 겁니다. 영 벡터. 자, 이 말은 사실 이 친구들은 영이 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고유조각 사상이기 때문에 영 벡터가 아니고 영 벡터가 아니고 서로 일 차 독립이잖아요. 정칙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근데도 이게 영 벡터가 되려면 여기 곱해진 실수 du, du, 실수 dv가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du도 dv도 영이 되어야만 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가 증명이 된 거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자, 일 기본 계수들을 가지고 요게 뭐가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자. 자, E, X, U, G 곱하기 G는 V, V 마이너스 F제곱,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 친구는 일단 norm의 제곱이고 이 친구도 일단 norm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예, 요 내적의 정의에 따라서 norm, norm, 코사인 세타 전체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norm, norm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걸 가지고 공통인수, 공통인수 요게 있으니까 얘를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묶여지죠. 근데 이거는 이제 사인 제곱 세타니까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고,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뭐죠? 여기서 많이 본 거죠. norm, norm, 사인 외적이잖아요. 그죠? 이 친구의 외적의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외적의 norm인데 제곱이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영보다 같거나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요까지는 이제 됐고 영보다 크다라고 돼야 되는데 영이 안 된다라는 게 있어야 되죠. 그죠? 근데 이 친구 안에 있는 거는 고유조각 사상이기 때문에 지금 요것과 예, 요거는 영이 될 수 없죠. 왜냐면 왜냐면 x 아, 유브이는 유브이는 고유 조각 사상이고 정칙이기 때문에 따라서 요거는 싹 이렇게 빠져줘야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정칙 곡선의 호의 길이를 구해 볼 텐데, 이 정칙 곡선의 호의 길이는 그냥 호가 아니라 곡면 위에 있는 정칙 곡선의 호의 길이를 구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곡면 위에 있는. 이제 이 장에서는 그냥 공간상의 호의 길이를, 곡선의 호의 길이를 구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곡면 위에 반드시 곡면 위를 이동하는, 따라가는, 곡면 위를 따라가는 그 곡선, 네, 호의 길이를 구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x라는 이제 m으로 대응되는 고유조각 사상 하나가 있고요. 예, 이 곡면 위로 대응되는 그, 그 곡면 위를 따라가는 곡선, 정칙 곡선이 하나 있습니다. 정칙 곡선. 네, 그리고 정칙 곡선은 이렇게 정해주면 되죠. 왜냐하면 지금 원래 x라는 이 곡면은 유브이에서 엑스와이지라는 삼 차원 점으로 대응되는데, 지금 성분함수들은 다 x도 u와 v에 의해 결정되고 y도 u와 v에 의해 결정되고 g도 u와 v에 의해 결정되는 이런 식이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사실은 이제 곡면은 독립변수가 두 개 있었지만 곡선은 독립변수가 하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곡선 역시 이 곡면 위에 이 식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알파 t라는 이 경우도 x라는 요 벡터, 벡터 함수를 그대로 따라가긴 하는데, 이제 이 u를 t에 의해, v도 t에 의해 의존하게 해, 돼버리면 결국은 결국은 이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자, x, y, z가 되는데 여기가 자, x도 u의 t에 의해 결정되고 v의 t에 의해 결정되니까 결국은 요 식은 아무리 이제 u, v가 있었지만 결국 t에 의한 표현으로 다 만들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x 성분 함수는 그냥 t에 의해 t로만 표현된 예, 성분함수가 되고 y도 결국 ut, vt가 되어서 결국 이 친구 y 성분함수도 t로만, 독립변수 t로만, 매개변수 t로만 표현이 되고 z도 ut, vt가 돼서 네, 여기도 이제 독립변수 t 하나만 표현된 곡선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알파 t는 역시 t 표현, t 표현, t 표현으로 성분함수가 되는데 원래 이 식의 기원을 살펴봤더니 이 식은 여기 고유조각 사상에서 온 거죠. 그러니까 공, 사실은 곡면 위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곡선이라는 예, 성질을 여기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곡면 위를 따라가는 곡선이다 라는 이제 예, 그 의미를 이해하실 수가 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곡선에 구간이 있으니까 A에서 B까지만, B까지만 선택했을 때 그, 어, 이제 호, 호 아니면 일정한 시작점도 있고 끝점도 있는 그 곡선의 길이를 이런 식으로 적분을 통해서 제일 기본 계수들이 여기 딱 들어가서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E, F, G라고 했으니까 좀 간단하게 보이는데 앞에서 막 그 내적한 거를 다 집어넣으면 정말 복잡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좀 계산이나 보기에 좀 간결해 보이려고 요 제일 기본 계수를 좀 사용을 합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나오는지 증명 또는 유도를 해보죠. 자, 이 알파라는 알파라는 곡선을 t에 대해서 한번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예, t에 대해서 미분해 본다는 거는 이 친구를 미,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죠. 그죠? 근데 요걸 잘 살펴보면 수형도를 그려보면 x라는 거는 원래 u와 v 함수였는데 u는 t에 의존하고 v도 t에 의존하게 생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게 그게 그래서 t로 t로 지금 x 벡터라는 거를 미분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예, 벡터 함수니까 벡터 함수니까 이 친구를 지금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u에 대해서 이 성분함수 성분함수는 다변수 실함수죠. 그죠? 다변수 실함수인데 사실은 요 성분함수 입장에서 보면 예, 아까 벡터 함수는 이렇게 됐는데 성분함수 x의 입장에서 보면 실함수죠. u에 의존하고 v에 의존하고 t에 의존하고 t에 의존하죠. 그죠? 요 성분함수도. 그러면 이제 결국은 u에 의해서 다변수 함수 x를 미분하고 그리고 t 플러스 이제 v에 의해서 round v dv, 이게 이제 x 성분함수 하나가 된 거고, y 성분함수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죠. 네. Y 성분함수도 y에 u가 되고 플러스 v로 y로 한 다음에 가 되고 z 성분함수도 u에 대해서 z를 플러스 v v 네, 이렇게 이제 t에 대해서 이 친구를 네, 이 친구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해봤습니다. 별거 없죠, 그죠? 합성함수니까. 자, 요거를 이제 좀 나눠보면, 예, 요 앞에 있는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를 나눠서 벡터 하나 만들고 뒤에 있는 친구들을 모아서 또 다른 벡터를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자, 그러면 예, 그냥 쓰기가 그러니까 요걸 만들고 y 성분, z 성분 해서 콤마 콤마 하나, 그리고 x 성분, x 성분, y 성분, z 성분 해보죠. 예, 이렇게 이렇게 네, 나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게 d, 네, du dt, du dt, du dt 공통으로 곱해졌죠. 공통인수를 밖으로 빼버리면 u, x, u, y 얘다가 거기다가 얘를 공통으로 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v, v, v 이걸 공통으로 곱했죠. 네. 그러면 요거 요걸 살펴보면 지금 엑스와이지를 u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잖아요. 엑스와이지가 뭐였죠? 엑스와이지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x라는 고유조각 사상을 u에 대해서 편미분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요만큼이 요만큼이 되고 거기다가 이게 곱한 게 되죠. 그죠? 그리고 이 친구는 x라는 이 고유조각 사상을 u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예, 이렇게 된 거죠. 네. 자, 그러면 요까지 됐고, 자, 요 방금 한번 미분한 알파 prime of t죠. 네, 요게 바로 알파 prime of t죠. 이 친구의 norm의 제곱을 한다는 거는 예, 이 친구를 가지고 이 친구 가지고 내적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같은 거를 붙이고 콤마 한 번 더 이렇게 내적을 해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내적을 해줍니다. 자, 이걸 해주면 이제 결국 엑스엑스 이죠. 에다가 이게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엑스브이, 예, 엑스유, 엑스브이, 엑스브이, 엑스유 나오죠. 그죠? 그래서 두 개의 U가 있고 V가 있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같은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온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이 장에서 이 장에서 요 속력을 가지고 적분하면 호의 길이를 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친구를 제곱이니까 이제 호의 길이는 우리가 이 장에 있는 개념을 사용하면 이 친구의 속력으로 요걸 하면 호의 길이가 나오는데 이 친구의 루트를 씌워줘야 되는 거죠. 그죠? 제곱이니까 루트 이렇게. 네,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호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예제에서 한번 어, 곡면 위에 있는 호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 추면 곡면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독립변수 유, 브이를 t로, t로 이렇게 해버리면 결국 요 x라는 고유조각사상을 원래 유브이로 하면 이렇게 이런 형태면은 곡면인데 이제 티티로 이렇게 다시 매개를 해버리면 결국 요 x는 독립변수 t 하나로만 되는 게 돼서 곡면 위에 곡면 위를 진행하는 예, 정칙 곡선 형태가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알파가 of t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요 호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구하려면 u에 대해서 편미분을 해야 되니까 코사인 v 사인 v 일이 되고 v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u 사인 v u 코사인 v 영. 여기서 이제 제일 기본 계수들을 구하면 x, u, x, u 이제 벡터, 아 이게 참 쓰다 안 쓰다 귀찮죠? 하게 되면 결국 이 친구의 제곱 제곱 제곱에서 더하는 거니까 코사인 사인 일이면 이가 되고 f는 엑스유와 엑스브이를 내적하는 거니까 성분끼리 성분끼리 곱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어, 마이너스 u의 코사인 사인 플러스 u의 코사인 사인 영 해서 결국 영이 되거든요. G는 V의 엑스브이니까 네, 이 친구 제곱 제곱 해서 더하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있으니까 결국은 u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u라는 거는 t 제곱이 주어졌으니까 t의 네 제곱으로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삼에서 오까지 그 다음에 루트 얘를 가져와야 되는 거죠. 이만큼 요거를 한번 대입을 해봅니다. 이 상태로. 네. 그러면 삼에서 오까지 하고 이가 이니까 이에다가 지금 아 요걸 구해야 되네요. 자, dt, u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요거죠. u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티가 되고, 그리고 예, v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요걸 v를 그럼 t분의 일이 됩니다. 네, 요거를 이제 집어넣죠. 여기가 이티 제곱이 되고 f는 이제 영이니까 필요 없고 요거는 t분의 일이죠. g는 g는 t 네제곱이고 요거는 예, t분의 일의 제곱이고 요렇게 dt 이렇게 됩니다. 네, 요걸 가지고 삼에서 오까지 지금 사, 예, 팔 t제곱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그냥 t제곱, 예, 약분돼서 그러면 삼에서 오까지 되고 구 티제곱이니까 삼, 예, 절대값 t가 나오네요. 이렇게 절대값 t. 예, 그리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절대값이 필요 없죠. 왜냐하면 구간이 다 삼에서 오니까 양수 구간만 선택했으니까 절대값 띄워버리고 바로 계산 들어갑니다. 그러면 음, 삼, 이분의 일의 t제곱하고 삼, 오니까 이분의 삼에 오, 이십오에 구 하면 십육이네요. 십육, 팔 되고 이십사라고 호의 길이가 실제로 이 차 측면의 요 조건을 따라가는 예, 호의 길이는 길이가 이십사라고 구했습니다.